멀쩡하시던 분이 당뇨가 심해져서 입원까지 하시고 약으로 조절이 잘 안 돼서 인슐린 투여까지 하게 됩니다. 그래도 혈당 조절이 안 돼서 의료진은 엑스레이부터 피검사까지 여러 가지 검사를 했는데 원인을 밝혀내지 못한 거예요. 그러다가 입원하고 계신 환자분의 물통을 지나가다가 우연히 봤는데 물 색깔이 보리차보다 짙은 갈색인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에서 10년째 약국을 운영하고 있고 당뇨가 있는 부모님과 그리고 당뇨 전 단계인 저의 건강을 위해서 관련 영상을 만들고 공부하고 있는 동네 약사입니다. 제가 혈당이 좀 높아 보니까 약으로만 치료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당뇨를 접근하면 안 되겠더라고요. 평소 아무 생각 없이 먹는 것들이 혈당이 엄청 올라가는 것들인 거를 알고 나서 특히 먹는 거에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되었는데요. 그 중에서 아마 당뇨가 있는 분들이면 대부분 초반에 주변 지인들한테 들어봤을 돼지 감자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공부를 해봤습니다. 제가 예전에 약대 다닐 때 교수님한테 쉬는 시간에 돼지 감자의 천연 인슐린이라는 성분을 물어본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교수님께서도 기억이 명확하진 않는데 교수님도 아마 약국에서 근무해 보신 경험이 없으니까 돼지 감자 이런 걸 처음 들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눌린이라는 성분을 잘 모르시더라고요. 약을 공부하고 끊임없이 매번 질환을 연구하는 약대 교수님조차도 잘 모르는 이눌린이라는 성분이 혈당에 정말 좋고 도움이 되긴 한 걸까요? 많은 분들이 돼지 감자를 본인을 위해서 아니면은 주변의 소중한 분들을 위해서 추천해 주시곤 하는데, 오늘은 그 돼지 감자 정말 효과가 있는지 그 진실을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다른 분들이 볼 수 있게 좋아요 해주시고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영상 처음에 말씀드렸던 환자케이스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분은 53세 여성이셨고요. 당뇨로 진단받은 지는 8년 정도 되신 분입니다. 당화혈색소 검사 때문에 3달에 한 번씩 병원을 내원해서 약도 받고 하셨겠죠. 그런데 이분이 갑자기 다음, 다뇨, 다갈 증상이 생기신 거예요. 그래서 원래 외래 예약보다 일찍 외래로 방문을 하신 거죠. 그래서 검사를 해보니까 당화혈색소가 7.2%에서 8.5% 정도로 증가했습니다. 이 당화혈색소 수치가 1% 좀 넘게 높아졌다는 거는 평균 혈당이 한 30에서 40 정도 높아진 거랑 동일한 거거든요. 이 정도 수치면은 설탕 가득한 믹스커피를 매일 2잔씩 꾸준하게 마셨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래서 의료진은 기존 약보다 좀 더 약을 증량해서 처방을 냈습니다. 환자 본인이랑 이야기를 했을 때도 약을 한 번씩 안 먹기도 하고 평소에 운동이나 식습관도 좀 신경을 못 써서 이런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셔가지고 그럼 약을 늘려드렸으니까 다시 원래대로 혈당이 돌아가겠거니 라고 생각을 한 거죠. 원래는 혈당 관리가 잘 되던 분이었거든요. 그런데 4개월 후에 다시 검사를 해보니까 오히려 이번에는 당화혈색소 수치가 8.5%에서 9.5%가 된 거예요. 피로감도 너무 많이 호소하시고 밤에 소변도 나오는 증상이 너무 심해서 밤에 잠도 못 주무신다고 말씀을 하시고요. 그래서 의료진은 이분을 입원을 시켜가지고 정밀 검사를 한번 해보기로 합니다.
혹시나 감염이 있었는지 혈액 검사도 한번 해보고 엑스레이도 한번 찍어보고 뭐 이것저것 검사를 다 해봤겠죠. 그런데 딱히 이상이 안 보이는 거예요. 이상하죠? 공복 혈당과 식후 혈당이 상당히 증가되어 있는 상태에서 줄어들지를 않으니까 의료진들은 이거 약으로는 이제 안 되겠다, 인슐린 주사를 써야 되겠다 해가지고 인슐린을 처방을 내게 됩니다. 근데 인슐린을 맞아도 조절이 안 되는 상황이 생기니까 의료진이 약간 머리를 싸매게 되죠. 그러다가 입원 상태인 환자분을 지나가다가 봤는데 환자분의 물통에 물이 보리차보다 좀 더 짙은 갈색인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마 지금까지 영상을 보시던 분들이라면 다 예측을 하고 계셨을 건데요. 네, 맞습니다. 돼지 감자 덩이 줄기를 우려낸 물을 계속 드시고 계셨던 거예요. 심지어 입원실에서도 계속 드시고 계셨던 거죠. 자, 그러면 이후에 어떻게 됐을까요? 돼지 감자 차를 우려낸 물을 중지를 하니까 마법처럼 혈당도 다시 정상으로 돌아오게 되고 인슐린도 끊게 되고 결국에는 원래 먹던 약으로 약도 줄어들면서 혈당 조절이 잘 되게 되었습니다. 이분도 아마 주변의 친구분이 돼지 감자가 좋다라는 어떤 유튜브 정보를 보고 이거를 달인 물을 먹으면 좋다더라 이래가지고 물을 계속 드셨던 것 같아요. 이 내용만 듣더라도 돼지 감자가 얼마나 당뇨 환자한테 위험한지 아시게 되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럼 지금부터는 돼지 감자가 도대체 무엇이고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났으며 어떤 성분으로 되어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돼지 감자는 이름만 들으면 우리나라 작물 같잖아요. 그런데 사실은 이게 북아메리카에서 들어온 작물이에요. 1980년대에 돼지에게 사료를 줄 목적으로 들여왔는데요. 근데 생긴 게 감자하고 비슷하게 생겼다 그래가지고 돼지 감자라는 이름이 붙게 됩니다. 이 돼지 감자의 어원 중에 되게 재밌는 게 있는데요. 혹시 뚱딴지 같다라는 표현 아시나요? 그러니까 원래 없어야 되는 곳에 갑자기 무언가가 딱 나타났을 때 뚱딴지 같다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이 뚱딴지가 바로 돼지 감자입니다. 돼지 감자는 번식력이 매우 크기 때문에 한번 농사를 싹 짓고 나서 이거를 제거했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남아있는 그 돼지 감자가 막 번식해서 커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제거를 했다고 생각했는데 땅을 파보니까 돼지 감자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뚱뚱한 단지 같다 이렇게 해서 뚱딴지가 된 거예요. 이거 저만 재밌나요? <laughs> 잠깐 이 이야기가 딴 곳으로 좀 샜는데요. 쓸데없는 이야기 그만하고. 그래서 돼지 감자하고 일반 감자하고 다른 점은 무엇일까요? 우선 돼지 감자에는 탄수화물 구성 중에서 식이섬유가 다른 일반 감자보다는 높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식이섬유의 구성 성분의 이름이 이눌린이라는 식이섬유예요. 보통 탄수화물 중에서 식이섬유의 함량이 많아지게 되면 혈당을 천천히 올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혈당을 천천히 올리게 되면 혈당 스파이크를 막아주는데 좀 도움이 되겠죠. 즉 감자보다는 돼지 감자가 혈당 스파이크를 막아주는데 도움이 되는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함정에 빠지게 되는데요. 감자보다 돼지 감자가 혈당 스파이크를 올려주는 게 적은 거는 맞아요. 그런데 감자하고 비교해서 혈당이 덜 오른다는 거지 다른 거하고 비교하면 혈당이 더 많이 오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탄수화물 중에서 식이섬유가 많긴 하지만 이 혈당을 올리는 당질 수치 자체는 일반 감자하고 크게 다르지 않거든요. 그래서 돼지 감자를 먹어도 혈당이 오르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만약 감자를 너무 좋아해서 나는 매번 감자를 먹어야 되는 사람이다 이러면은 돼지 감자로 일반 감자를 바꾸면 훨씬 좋겠죠. 혈당도 덜 오르고. 그런데 만약 감자를 평소에 안 드시는 분이 돼지 감자를 당뇨에 좋다고 더 챙겨서 드시게 되면 오히려 평소보다 혈당이 더 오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돼지 감자의 천연 인슐린이라는 용어는 도대체 어디서 나온 걸까요? 이게 되게 웃긴데, 돼지 감자의 이눌린이라는 성분이 인슐린이라는 거하고 어감이 비슷해서 사람들이 이눌린을 인슐린으로 오해해서 부르게 된 겁니다. 사실 인슐린은 단백질인데요. 이 단백질은 먹어서 효과가 나타나는 게 아니고 혈액 속에 직접 주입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인슐린 주사 같은 거는 주사기로 돼 있잖아요. 이렇게 주입하게 되면 얘가 혈당을 낮춰주는 호르몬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눌린은 단백질도 아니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탄수화물 중에 한 가지입니다. 식이섬유죠. 그래서 이거는 인슐린과 세 글자라는 것과 그다음에 이름이 비슷하게 느껴진다는 것 말고는 닮은 점이 한 개도 없습니다. 이 이눌린은 소화기관에서 분해가 안 돼서 장으로 넘어가 유익균의 먹이가 되고 변비에 좀 도움이 되고 콜레스테롤 개선에 조금 도움이 될 수는 있는데요. 그런데 왜 유튜브에서나 사람들은 이 이눌린이 혈당을 낮춰준다는 이야기를 하게 되었을까요? 제가 이 관련 논문들을 좀 찾아보니까 이런 게 있긴 하더라고요. 이게 동물 실험 연구인데 스트렙토조신이라는 물질을 이용해서 멀쩡한 쥐의 췌장 기능을 없앤 상태로 당뇨쥐를 만듭니다. 그 상태에서 돼지감자 달인 물을 먹이니까 공복 혈당이 좀 감소하고 식후 혈당이 개선되었다는 연구가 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이런 동물 실험 결과만을 가지고 돼지감자 달인 물을 판매하거나 아니면 광고에 사용하시는 분들이 참 많다는 건데요. 연구라는 게 보면 세포 단위 실험이 있고, 그다음 동물 단위 실험이 있고, 사람 단위 실험이 있어요. 그럼 여기서 가장 우리가 공신력이 높고 인정해야 되는 실험은 사람 단위 실험이 되겠죠. 신뢰가 가장 높은 실험이 되는 겁니다. 동물 단위에서 가능성을 보이면 보통 얘를 사람 단위로 넘겨서 실험을 해보고 사람 단위에서도 효과가 있으면 약으로 만들고 하는 거예요. 그럼 이눌린과 비슷한 성분으로 만들어진 게 사람 단위 실험이 있느냐 해서 찾아보니까 2011년에 13개의 연구를 종합한 메타분석 연구가 있었는데, 이거는 이눌린을 가지고 실험한 건 아니고 이눌린과 비슷한 과당중합체라는 걸 가지고 실험을 했었습니다. 이 연구에서 이 과당중합체가 실제로 혈당을 낮춘다는 근거는 부족하다라는 결론을 내고 있어요. 심지어 다른 논문에서는 이 이눌린은 인슐린 분비를 향상시키거나 아니면 인슐린 저항성을 감소시키는 효과는 없다, 단지 인체 내에서 흡수만 잘 안 될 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또 돼지감자의 이눌린은 포드맵이라고 장에서 잘 흡수되지 않고 발효되는 당의 종류에 포함되는데요. 이런 포드맵 식품을 많이 먹게 되면 장에 메탄 생성균이 생성되면서 배가 자주 아프고 가스가 자주 차는 현상이 생길 수 있어요. 이 이눌린이라는 성분이 돼지 감자에만 또 있는 건 아니에요. 이눌린과 비슷한 과당 중합체는 양파, 마늘, 양배추에도 있어서 꼭 돼지 감자만 찾아서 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럼 돼지 감자가 가진 이점이 아예 없느냐?
라고 물어보면 사실 뭐 세상 모든 것은 단점만 있는 건 아니니까 장점도 반드시 존재하거든요. 돼지감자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보통 당뇨 환자들은 뭐 밀가루나 부침가루 이런 거 이용해서 전 같은 거 먹기 되게 어렵잖아요. 이 밀가루나 부침가루가 혈당을 올리니까. 그런데 이런 것들을 아예 안 먹고 살 수는 없잖아요. 당뇨 환자도 사람이고 먹고 싶은 거를 먹고 살 수도 있어야지, 또 관리도 하고 하니까 뭐 수도승도 아니고. 그럴 때 이 돼지감자 가루를 구매하셔서 부침가루나 밀가루 대신에 사용하시면은 혈당을 조금 덜 올릴 수 있는 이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돼지감자 차 같은 경우에는 이게 우려내면서 이눌린 성분뿐만 아니라 당분도 같이 나와요. 그래서 이걸 마시게 되면 포도당을 마시는 거랑 똑같이 혈당이 상승하게 되니까 웬만하면 차 형태로는 드시지 않는 것을 권장하고 싶습니다. 오늘은 당뇨에 좋다는 돼지감자의 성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다뤄봤는데요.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감자를 대신해서 드실 수 있고, 부침가루나 밀가루를 대신해서 돼지감자 가루를 이용해서 전이나 뭐 국수류 이런 거를 드실 수 있습니다. 대신 차 형태나 달인물 이런 거는 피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